야, 한국 영화 망했다 진짜 씨발. 이딴 영화 100억씩 들여서 왜 찍는 거야 도대체?
쪼다 새끼들이라서 그래. 내가 진짜 500만 찍을 거야.
지금처럼만 하면 분명 그렇게 할 수 있어.
나 너랑 스캔들 나는 게 사실 진짜 꿈이다. 너 탑배우, 나 스타 감독, 스포츠조선 일면.
아직 내가 열심히 해야지 뭐.
잘하잖아. 우리 오늘 100일이니까 오리주물럭 먹으러 가자.
우리 헤어지자.
어?
너 정말 좋은 사람이고 배운 것도 정말 많고 나한테 진짜 고마운 사람이야. 너 하는 작품마다 내가 다 챙겨보고 응원할게. 어우씨. 그 뭐 시간 지나면 연락할게. 밥 한번 먹자.
야, 이 씨발 새끼야!
뭐?
네 말만 다 하고 가면 다야? 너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? 한국 영화판에 발 못 붙이게 만들 거야. 내가 씨발 너 뜨게는 못해도 망하게 할 수 있어.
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.
씨발 무슨 소린지 모르겠어? 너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잘 들어. 앞으로 100년 동안 한국 영화 크레딧에 네 이름 박힐 일 없어. 씨발 이 정도는 감수하고 만난 거 아니야? 너 우습게 봤어.
내가 널 언제 우습게 봤다 그래!
한국 영화판을 우습게 봤지.
우리 주물럭 먹으러 가자.